자, du kan sitta där. 어, 릴리를 픽업하러 왔는데 남편이랑 같이 왔어요. 차 타고. 눈이 진짜 쉼없이 계속 내려가지고 제가 어떻게 데려올 수가 없고 지금 뭐 유모차를 밀고 갈 수 있는 그건 아니고 썰매도 조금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남편 좀 일찍 왔어요. 그래서 릴리 차에 픽업해가지고 어, 이제 뭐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있거든요, 레스토랑에. 그래서 그거 픽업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제가, 어, 제가 눈이 얼만큼 많이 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눈이 계속 내리고 있는데 저 앞에 이 보이시죠? 이게 차예요. 근데 차가 뭐 고장 났나 봐요. 그래서 차 주변에 눈이 완전 쌓여 있고 눈 내리는 거 보이시죠?
릴리야.
릴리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누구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이모인데 뭐 엄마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그 이모인데 엄마? 여기 엄마잖아.
엄마.
엄마 어디 있어? 누가 엄마야, 릴리야?
엄마.
엄마 누구야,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얘 누구야?
엄마, 빠빠.
빠빠. 됐다.
누구야? 누구야 이 사람 릴리야? 이 사람 누구야?
빠빠.
파빠지요, 파빠.
Det är någon som har fått hit.
Vi stoppar halsbandet i väskan. Vad Pluto var i väskan. Vi stoppar ner. Mamma. Vill du skeda?
Ja. Mm.
어, 시어머니 댁에 있다가 집에 뭐 옷도 좀 바꾸러 오고 이것저것 하려고 집에 좀 왔는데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창문에 보이시죠? 이렇게 눈이 엄청 많이 쌓였네요. 아무튼 릴리를 시어머니한테 맡겨두고 와가지고 짐을 대충 챙겨가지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욕실 공사는 지금 엄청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가지고 한 다음 주 금요일 정도 되면은 이제 집으로 다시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우와. 지금 눈이 되게 많이 와가지고 어, 도로 같은 데는 위험하니까 그 제설을 하고 갑자기 너무 많이 눈이 내리니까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자진해가지고 <laughs> 남편만 하는 건 아니고 동네 사람들이 나름 자진해가지고 이렇게 눈을 쓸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다닐 수 있도록 보시면은 어. 아니. 여러분, 저는 지금 바닥에 <laughs> 누워 있어요. 바닥에 누워서 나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와! 저는 지금 바닥에 누워서 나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와! 뚜뚜뚜뚜뚜. 어.
Ja men gumman.
Har du varit med hela huvudet i snön du?
릴리!
아, 머리카락이 있었죠. 릴리야, 나오니까 재밌지 않았어?
Oh. Vad du brottas? Du har ju en massa snö på mössan. Eller hur?
음.
Lite snö i ansiktet. What you doing?
오.